우리 인생의 해답은요, 이미 하나님께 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요, 언제, 어디로, 어떻게 방법적인 면에서 길을 인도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과 롯처럼 문제가 생겼을 때 롯처럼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살아야 됩니다. 왜 아브라함처럼 사는 게 중요합니까? 아브라함처럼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. 오늘 성경은요, 아브라함처럼 사는 방법에 대해 두 가지로 교훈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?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. 하나님은요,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 시점에 대해서 말합니다. 내가 있는 곳, 내가 있는 곳이 절망이고 상처고 아픔이고 실패의 현장이고 내면의 상태라 할지라도 주님은 거기서부터 하나님을 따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 순간에도 그 상황도 하나님은요, 회복시키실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. 두 번째로 성경 우리에게 교훈합니다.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까? 하나님께 맡기라라는 거예요. 맡긴다라는 건 무엇입니까? 현실의 문제, 미래의 문제, 육적인 문제, 영적인 문제 내려놓는 겁니다. 내려놓는 건 포기가 아니에요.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. 하나님께 주도권을 드리는 겁니다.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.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 내 삶에 찾아오심을 보게 됩니다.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겁니다. 그러면 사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들도 아브라함처럼 주님께 맡김으로 보고 경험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말씀을 따르십시오. 하나님께 맡기십시오. 그럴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.